지금 심야전기 온수기인데요. 온수를 쓸 때마다 녹물이 나온다고 합니다. 이유가 보면 여기가 직수, 그리고 여기가 온수. 직수가 들어가서 온수가 나오는데 요즘은 요 밑에 쪽에서 들어가서 위쪽으로 나와야 정상인데 이 지금 통 안에 아마 녹물이 가득 차 있을 겁니다. 아마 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일러 내부에 있던 녹물입니다. 녹물. 여기 히터봉을 빼내고 이 장비를 이용해서 녹물을, 안에 있는 녹물을 빼내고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. 지금 통 안에 이렇게 녹물 찌꺼기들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겁니다. 녹물 찌꺼기들이, 이런 것들이 이제 냄새를 나게 하는 것들이죠. 이 통 안에 지금 세 번째 헹궈내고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찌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물을 끓여주는 히터봉입니다. 히터봉인데 물을 끓여주다 보니까 이렇게 철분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예요. 이런 데서 냄새가 날 수가 있지요. 오래된 거는 청소를 해도 조금 미흡한 점이 있죠. 이런 게 다시 들어간다고 하면 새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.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, 온수기 위에 보면 이렇게 부속품들이 있죠. 이런 부속품들이 철배관으로 해니까 이렇게 녹이 나고 부식이 되는 거예요. 다 스텐으로 해줘야 되는데 옛날에 설비하셨던 분들이 다 이렇게 철배관으로 했기 때문에 녹이 생기고 물이 이상해지는 겁니다. 이게. 예, 지금 녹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녹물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 네.
물과 함께 같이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과 함께. 녹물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? 아우, 엄청 많이 나오네요, 녹물이. 깨끗해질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샤워기도 지금 녹물을 빼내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은 거의 이제 깨끗한 물만 나오고 있죠, 지금. 아직까지는 좀 더 나오고 있습니다. 좀 더 해볼게요. 네, 이제는 깨끗한 물이 나오기 시작하죠. 배관에 쌓여있던 녹들을 지금 다 제거하고 있는 중입니다, 지금. 네, 이렇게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까 녹물 나온 거 대비 이렇게 청소를 한번 하고 나면 깨끗해지는데, 이제 보일러 온수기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장담은 못해요. 하지만은 그래도 오래 쓸 수는 있을지, 그런 게 그게 관건이네요. 오래 쓸 수 있을지. 이상입니다.